어, 장수나들목 일대가 어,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그 병목 현상화돼서 어, 아주 차량들이 출퇴근 시간대 완전히 꽉 막혀 있습니다. 비단 우리 남동구 사람들만의 손해가 아니고 그 길을 통해서 부천으로 넘어가고 서울로 가고자 하는 우리 인천 시민 대다수의 어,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제가 십이 년 전에 고속도로는 고속도로끼리 접속시키고 연결시켜야 한다는 취지에서 십이 년 전에 당시에 건설교통부 장관하고 확, 확답을 받았던 사안입니다. 그러나 제가 국회의원에 안 됨으로써, 어, 그 사안이, 그 프로젝트가, 에, 흐지부지 유야무야 됐는데 그 뒤를 이었던 국회의원들이 이 사실에 대해서 전혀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거의 일들을 방기하다시피 해왔습니다. 아, 십이 년 만에 제가 나타나 보니까 여전히 교통정체가 대단히 극심합니다. 제가 이번에 다시 국회의원이 된다면 고속도로는 고속도로끼리 연결해서 바로 서해안고속도로, 수도권 외곽고속도로가 인천대공원 후면부로 서로 접속되게끔 그렇게 공사를 완료해서 어, 교통체증을 풀겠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